예, 이스탄불의 날씨는 정말 맑습니다. 와, 진짜 엄청난, 엄청납니다, 진짜. 나 이스탄불 개다. 나 살아있다. 나 지금 자고 있다. 나 건드리지 마라. 나 이스탄불 개다. 예, 우리 젖소와 함께하는 이스탄불 튀르키예 여행입니다. 네, 안전한 여행 되십시오, 형님. 니 뭔데? 이스탄불 고양이가. 오, 제가 모르고 이 개 친구의 다리를 밟아버렸습니다. 와, 벽이랑 색깔 비슷해가지고 있는지 몰랐는데 안 물어서 고마워요, 형님. 아, 우리 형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발 밟았는데도 이렇게 젠틀하게 계셔줘가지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스트레칭도 해주시고 으짜. 네, 아, 이거 소들이 참 많습니다, 여기. 네, 오, 또 행님 한 명 또 활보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행님과 함께 길을 가고 있습니다. 환전하러 가는데요? 어, 환전하러 가는데? 나 환전하러 왔다. 돈 많다. 나 차나칼레 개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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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니도 앉아볼래? 왜, 왜? 시원하다. 예. 에헤헤. 아, 방금 누나야 쓰다듬어 줬는데, 에, 기분 좋다. 에. 와, 진짜 여기서 고양이보다 개를 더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왜, 왜? 야, 그 밑에 내 보이나? 내 보호색이라 잘 안 보이는데. 왜, 왜? 나 따라다녔을 개다. 넌 누구냐? 오, 뭔지 아는 분? 야, 임마, 내가 차나칼레 닭이다. 오씨, 예. 난, 난 그냥 귀여운 개다. 왜, 왜, 왜? 아, 니들은 배 탈 거냐, 안 탈 거냐? 어이구. 이야, 나 트로이 다람쥐 돼. 어, 까불지 마래. 어?
야, 나 트로이 다람쥐대. 어, 괴롭히면은 다 깎아 먹는데. 응? 야, 개들이 사무실 안에 들어와 있는데? <laughs> 와, 대단한 이 형님들입니다.
아까 개들만 트로이 개가 아니다. 우리도 개들이다. 트로이 개들이다. 트로이 박물관 안에 있는 개만 트로이 개가 아니다. 우리도 트로이 개다. 예, 예, 예. 쉬는데 방해하지 마라. 예, 예, 예. 나와 함께 인생이란 무엇인지 한번 얘기해볼까?
어, 오늘 그런 관심 없어. 나 그냥 잘래, 그냥.
우리는 트로이를 지키는 경호원 개다.
아, 진짜 경호원 아닙니다. 그냥 해본 말입니다. 와, 저 어딜 가든 개가 진짜 많습니다. 근데 뭘 물고 있네요, 이 개는. 제 앞에 이렇게 얌전히 있는 이유는 뭘까요? 네, 그냥 가네요.
예, 먹을 거 줄 거가 말 거가. 아니면 그냥 갈 거라 그냥. 좀 긁고. 아직 아, 마사지 못 받았는데. 아, 내 집은 언제까지? 내 집 저기 안드로메다인데. 내 취미가 뭔지 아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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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해서 자는 게 내 취미야. 에이, 내 취미 바꿨다. 너 보는 게 내 취미인데.
근데 포기했다.
안녕하십니까. 나 이스탄불 다시 온 거 환영한다. 나 좀 더 잘게.
방해하지 마라. 그냥 잘 거다.
어차피 진입 금지니까 여기는 내가 자도 되겠지? 한국 잘 돌아갔냐? 어, 좀 데려가 달라고. 나 이스탄불에 있는데.
너도 데려가줘. 이야옹 이야옹. 이스탄불에서 서울 멀어, 한국 멀어. 이야옹. 아이고, 우리 강아지 형님 어떻게 된 겁니까?
왜? 나도 잘 모르겠다. 일어나고 보니까 이스탄불에 와 있더라. 내 고향은 저기 경주. 야, 갈라타 탑을 잘 보고 왔나? 난 거기 수천 번 봤는데. 먹을 거 없나? 먹을 거 말고 그냥 잘 거예요.